예, 이번 강의에서는 Linux 파일 및 폴더 생성과 관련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Linux command line에서 파일 또는 폴더, 디렉토리를 생성하고 파일 유형을 확인하는 기본적인 명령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새 파일을 만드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터치입니다. 터치. 빈 파일을 생성할 때 사용하고 또는 시간 정보 업데이트도 가능합니다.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터치가 있습니다. 터치. 터치한 다음에 이제 우선 그 전에 현재 폴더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abc.txt 파일이 있죠. 이번에는 터치에서 다른 파일 한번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o document 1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터치를 확장자 없이 엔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ls 하면 이와 같이 생성된 것을 볼 수 있고, 자세히 보고자 할 때는 L을 하면 됩니다. 왜 빈 파일인지 알 수 있냐면 금방 했던 document 1 같은 경우는 파일이죠. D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 크기가 0바이트죠. 0바이트는 빈 파일이 되겠습니다. 빈 파일. 그 다음에 ABC는 이전에 생성된 거죠. 보시면 2시 29분에 생성됐고 지금은 6시 58분이 되겠습니다. 오후. 이와 같이 해서 이제 파일을 생성할 때 쓰는 게 이제 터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이 이제 시간 정보 업데이트가 되겠습니다. 현재는 abc.txt 파일을 터치로 하게 되면 이 시간이 바뀌게 됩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먼저 지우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확인해 본 다음에 다시 한번 터치해서 그 다음에 abc에서 탭 쳐서 또 실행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lsl을 한번 다시 한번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상 이걸 좀 당겨 볼게요. 예, 이렇게 당겨 보면, 예. ABC 여기에 되죠. 근데 기존에 없는, 그러니까 파일이 없을 때는 새로 생성이 되지만 이와 같이 있을 경우, 기존에 이제 있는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보시면 시간이 어떻게 됐습니까? 업데이트 됐죠. 시간을 업데이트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없으면 새로 만들지만 시간이 있으면, 기존의 파일이 있으면 이미 존재한다면 파일 내용 변경 없이 접근 시간과 수정 시간 정보만 현재 시간을 업데이트한다. 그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간 업데이트 할 때도 터치를 사용한다 하는 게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번에 mkdir이라는 게 있습니다. mkdir man에서 mkdir 뭐 이렇게 쳐도 되죠. make directory라는 얘기죠. make directory 이렇게 해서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나올 때는 q2. 그래서 디렉토리 생성이 되겠습니다. 디렉토리 생성. 참고로 여기서 볼 때는 하나만 생성할 수 있지만 여러 개도 생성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mkdir 복사해서 전달이 안 되죠. 이것은 이전 겁니다. 이게 아니라 현재 이와 같이 해서 데이터를 주고받는 게 현재 윈도우즈고 우분투인데 현재 안 되는 겁니다. 이것을 되게 할 수 있는데 한번 나중에 한번 끝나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mkdir 한 다음에 폴더가 이미지가 우리가 현재 있죠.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다른 폴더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폴더 1이라고 할게요. 폴더 1, 그다음 폴더 2 이렇게 해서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것도 나중에는 자동 생성이 가능하긴 합니다. 이와 같이 해서 두 개를 동시에 만들 수도 있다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ls를 보게 되면 폴더 1과 폴더 2가 추가되어 있죠. 그래서 동시에 만들 수도 있다는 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생성이 돼 있다. 새로 생성이 됐다는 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이제 rmdir도 있습니다. 이것은 remove dir이 되겠습니다. dir, remove dir. 그래서 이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폴더 1만 지워 보겠습니다. 폴더 1 이렇게 해서 하면은 D가 빠졌네요. 그래서 탭을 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멈춰 있죠. 같은 게 두 개 있으니까 폴더 2만 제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ls 에서 이제 지워진 걸 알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폴더 1으로 가서 다시 아무것도 없죠. 현재 이 상태에서 터치를 이용해서 다시 파일 kkkk.txt라는 파일을 만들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Ls죠. 이제 비어있는 이제 폴더가 아니죠. 그래서 부모 폴더로 가서 이번에는 요거 1을 지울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rm remove dir 폴더 1이 이제 과연 지워지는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지울 수가 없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rmdir, make directory는 문제가 없는데 rmdir 같은 경우는 빈 디렉토리만 지울 수 있는 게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사용 빈도가 좀 낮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있고, 요걸 지울 때는 rm이 있습니다. rm-r 여기 있습니다. 반복적으로 지우라, 디렉토리 지울 때 쓰는 거고, 폴더에서 탭을 쳐주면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ls 보면 지워진 것을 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해서 디렉토리 생성은 mkdir, 지울 때는 빈 디렉토리면 rmdir도 가능하지만 일반적으로 아닐 때는 rm이 되겠습니다. 그다음 파일을 지울 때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디렉토리 지울 때는 -r이 들어갔지만 파일을 지울 때는 예를 들어서 document 1을 지우겠다. 이때는 그냥 rmdoc 이렇게 해서 한번 바로 지워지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ls 보면 document 파일이 지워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뭐냐면 디렉토리 지울 때는 -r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일반 파일을 지울 때는 그냥 이름만 써주면 되는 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고, 이번에는 파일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터치라고 한번 여기서 컨트롤 L PD 터치해서 뭐 bbbbb.pdf 파일을 만들었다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미지 파일 png 파일을 만들었다. png, 이번엔 ccc 할까요? ccc 이렇게 해서 했다고 보겠습니다. ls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해서 이제 png 파일과 pdf 파일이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파일을 우리가 다 현재는 비어 있는 거죠. 비어 있는 거. 실제 파일이 아니라 확장자만 우리가 준 게 되겠습니다. 확장자에 따라서 이제 색상이 바뀐 거죠. 근데 실제 이제 파일, 그 다음에 실제 PDF 파일도 하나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실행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PDF 파일 하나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크롬을 처음 실행한 거죠. 처음 실행하다 보니까 처음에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데이터를 보낼 거냐, 이건 안 하고 기본 디폴트 브라우저로 크롬을 사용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OK 하고, 됐죠. 이렇게 해서 했을 때 이것은 sign in 하지 않고 사용하겠다. 그래서 뭐 그냥 하겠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편의상 PDF 파일을 ROS2 sheet command sheet 해볼까요? Command sheet 파일을 한번 다운 받아 보겠습니다. Command cheat sheet 명령어죠. 명령어 모아둔 cheat sheet를 한번 다운 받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있고 여기 cheat sheet가 있는 겁니다. 명령어죠. 이것을 편의상 보시면은 여기 명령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명령어가 쭉 나열된 게 되겠습니다. 이것을 다운 받아 보겠습니다. 다운. 그래서 다운로드 사이트에 이렇게 save하면 이제 다운로드가 되게 되겠습니다. 아, 이걸 다시 한번 받아, 이걸 뭐 다운로드해서 돼 있네요. 그럼 그대로 놓고 이것을 다운로드 사이트에서 우리가 아직 카피 명령을 안 배웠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거죠. 카피해서 그 다음에 저쪽 옮겨보도록 홈 밑으로 이제 paste 한번 해보겠습니다. Paste. 그럼 이쪽에 추가된 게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s. 이게 PDF 파일이 이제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ls-l 하면은 이제 요거는 이제 크기가 있는 거죠. 꽤 크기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컨트롤 L 해서 파일 다시 한번 미리 ls를 해야겠네요. 그래서 파일 한번 해서 파일 bb 요걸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뭐냐? Empty죠. Empty. Empty가 되겠습니다. 편의상 이제 텍스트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나노점에서 bb에서 뭐 this is a text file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 this 이제 임의로 그냥 글씨를 써 놓은 겁니다. This is text 할까요? This is text 할게요. 텍스트만 하고 이렇게 해서 하고 save하고 빠져나와 보겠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는 것은 cat이라고 그랬죠. Cat에서 보면 이제 내용이 있습니다. 그럼 이 파일이 무슨 파일인지 확장자는 PDF지만 텍스트 파일이죠. 그래서 이것을 한번 다시 한번 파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것은 뭐냐? 빈 파일이었다가 이제는 무슨 파일이냐면 ASCII 텍스트 파일이라는 얘기입니다. 확장자는 이거지만 여기서 보시면 파일로 봤을 때 얘는 텍스트 파일이라는 얘기입니다. 즉 뭐냐, 파일은 안의 내용을 검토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일 했을 때 ROS 이렇게 있죠. 그래서 탭 치면 이거죠. 그럼 이건 무슨 파일이냐? 이것은 PDF 파일이라는 얘기입니다. PDF 파일이라는 얘기죠. 버전 1.3으로 써있다. 이렇게 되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것도 뭐냐? 이건 확장자 PNG지만 파일에서 CC죠. 탭을 치면 PNG 파일. 이것도 empty 파일이라는 얘기죠. 그럼 한번 이번에 이미지 파일 한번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이미지 파일. 이미지 한번 볼까요? 이미지 뭐 하나를 보면 하나를 다운로드 할까요? 무료 다운로드, 이거를 유료인가요? 그래서 이거 설마 이것은 다운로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가입을 해야 되나요? 이미지, 우선 save image를 뭐 텍스트로 한번 저장해 보겠습니다. 이것을 홈 폴더에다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다운로드 폴더에 그냥 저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장을 했고, 저장이 된 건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사이트 가면은 있죠. 이것도 똑같이 카피한 다음에 홈 폴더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미지 파일이 또 추가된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닫고 이것은 편의상 이걸 다 뭐 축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닫고, 그러면 다시 보면 ls 보면 이와 같이 이제 여기 있죠. i로 시작하는 이미지 파일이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파일이 어떻게 되는지, 파일 한 다음에 i로 시작해서 탭이죠. 탭. 그러면 이거는 무슨 파일이냐? JPEG 이미지 데이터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미지를 바로 파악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 가지 정보가 있네요. 그래서 여기서 무슨 내용이냐면 파일이라는 것은 단순히 제 이름 갖고, 그러니까 파일 이름 갖고 평가하는 게 아니라 실제 내부를 들여다봐서 하는 게 되겠습니다. 뭐 이번에는 혹시 이제 ls 디렉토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파일, 그 다음에 다운로드 이렇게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디렉토리란 얘기죠. 디렉토리도 알아본다는 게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해서 이제 파일까지 알아본 게 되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이쪽에 대해서 이제 강의 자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은 Linux 파일 및 폴더 생성이죠. 파일과 폴더 생성이 되겠습니다. 금방 했던 것처럼 터치를 이용해서 파일을 생성하고 시간 정보를 업데이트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파일 요 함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어떠한 파일의 종류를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PDF 파일 같은 경우 이제 이름이 아니라 파일 내용 안에를 이제 검토해 보고 그 파일에 대한 정보를 제공한다고 했습니다. 두 가지가 있고 또 그 다음에 mkdir이라고 해서 make directory라고 했죠. 그래서 특정한 디렉토리를 여러 개를 동시에 생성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지울 때는 rmdir이 아니라 rm이라고 했죠. rm-r 해서 이와 같이 했을 경우는 이제 비어있지 않은 폴더도 제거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단순히 rm을 쓰게 되면은 파일을 제거할 수 있고 rm-r 그 다음에 디렉토리 명 하면은 디렉토리를 지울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rmdir은 빈 디렉토리인 경우 지울 수 있지만 기타 비어있지 않은 경우는 지울 수 없기 때문에 실제 사용 빈도가 그렇게 높지 않다고 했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